Crazy sexy cool 아찔함에 끝.
안녕하세요. 집중 탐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Hello. 빨리 여기 눈 한 번만 딱 떠줘봐. 빼꼼 빼꼼.
안 돼. 아, 마.
너, 너의 눈이 보... 여기야 여기.
아.
괜찮아, 너 이미 찍혔어. 한 번에 눈 떠줘야겠다.
안녕.
그 다음엔 우리 라키. 얘는 자면서 막 가끔씩 몸을 popping을 하더라고요. Wow! Put your hands up. 뭘 put your hands up이야. 얘는 고개를 돌리고 자네. 어, 아, 안 자니?
음.
봐봐. 올, 피부 좋은데 오늘. 저, 젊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
아니에요.
사람 귀가 정말 작아요. 보시면 애기귀 애기귀. 귀여워요 귀가.
엄마한테 이럴 거야.
<laughs> 뭐 있어?
애기라 했다.
카메라 돌아갑니다.
자, 이제 잘 자고 있는 라키가
이거 이거 무슨 시간인가요? 지금 뭐 최면 시간인가?
최면 시간인데 이제 악몽을 악몽을 꾸게 하는 법.
악몽을 꾸게 하는
일단은 라키 씨가 지금 입도 벌리고 눈도 이렇게 크게.
아, 네, 확대했어요, 확대했어요.
라키야, 나 보이니? 형이 재밌게 해줄게.
그만, 그만, 그만 좀. 야, 야.
눈물이 나요 지금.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그 말 한번 다시 해주세요.
착한 멍아가 재밌게 해줄게.
아, 배 아파. 끊어지 마. 야, 나 이제 빨리 찍어줘. 빨리. 배터리 없어. 꺼지기 전에.
표정이 안 보여, 표정.
아, 진짜 재밌겠다. 와, 잘 자고 있어. <laughs> 마무리, 마무리, 형, 마무리.
네, 맞아요.
이딱
맛있게 먹어.
잘 먹네.
라키야.
아이.
뭐가 재밌게 해줄게 하려 그랬는데. 아.
이젠 당하지 않아. 빼빼로 데이니까 빼빼로 먹어.
여러분들 지금 인체의 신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오늘 과학 실험에서 보여드릴 쥐 생체 실험.
와, 해볼 시간이다.
이 쥐는 자, 이 쥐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발견된 쥐로
어디서 발견했죠? 어디서?
스코틀랜드.
아, 스코틀랜드.
지금 옷을 보면은 굉장히 그때 패션을 알 수 있어요.
어? 혹시 그 유명한 호그와트?
호그와트인가? 근데 지금 마취약을 너무 강하게 놔서 오랫동안 깨어나지 않고 있어요.
한번 잇몸을 열어볼까요? 이걸 원래 잇몸을 열어보면은 언제 죽었는지, 네, 잇몸을 한번 열어봐 주실래?
네.
언제 죽고 언제 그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못 본 걸 수도 있어요. 자, 입을 열면은 언제 죽었고 언, 몇 년대 태어난지 알 수가 있어요.
혀를 봐야 해.
음. 어?
<laughs> 뭐야?
어,
어, 혀가 있네.
혀가 아!
어.
무섭습니다.
무섭다.
그왜 먹여요?
자, 이렇게 보이면은
어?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쥐가 점점 큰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크지 않았었거든요.
생명체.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무서워한다. 무서워한다. 어, 물을 이렇게 주는 거야.
오.
포기하지 마라.
자, 저희 실험실에 오시면 이렇게 직접 물을 먹을 수 있는
쥐에게 물을
체험 시간이 있어요. 체험 시간. 자,
다음.
지아 지아 아 한번 해줄래? 아.
어, 어, 왜 안 하지?
대답을 하네.
거부도의 의사 표현을 하는 쥐지만. 이제 나중에 저희가 한 삼백 년 뒤에 다시 찾아올게요.
꿀, 꿀잠 자고 있어.
빠빠.
To be continued.
귀체 실험, 귀체 실험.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생체 실험은 끝이 났습니다.
아.
자, 차은우의 립스틱 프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자, 자, 뷰러 강습이 있겠어요. 뷰러는 상대방을 자기 무릎에 재운 다음에 <laughs> 네, 저는 재워야 돼요.
네. 아, 먼저 재워야 되는 건가요?
그리고 이렇게 딱 이 각도에서 이 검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속눈썹을 올려줍니다.
예. 음, 이렇게 했을 때 얻게 되는 효과가 뭐죠?
이렇게, 이렇게 얻게 되는 효과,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얻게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 더 눈이 붓지 않아요.
아, 개운한가요?
네, 꼭 필요한 거죠.
어, 저에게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주무실래요? <laughs> 이 단계 일단 저는 귀지를 파줘야 합니다.
아, 중요하죠.
자,
어.
오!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laughs> 자, 삼 단계.
아, 삼 단계 궁금합니다.
삼 단계. 보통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립밤과 그거 뭐라 하죠? 립스틱 아니고 립글로즈 말고 틴트!
립글로스? 아, 틴트, 틴트.
틴트! 틴트를 하죠. 틴트 대신 검지손가락으로 <laughs> 만능이에요.
아, 예, 예, 예.
자, 자연스럽게 피부색과 일치하기, 일치시켜주기 위해서 입술색을 피부색처럼 해줍니다.
네네. 아, 좋네요. 이게 되게 좋은, 잘 들으셔야 돼요.
네. 어, 입술 위치가 아까 좀 도망간 것 같은데 <laughs> 점점 점점 고개가 내려가는 것 같아요.
고개 됐다, 됐다.
네, 여기서 입술을
Oh my god. 안 돼. 이게 무슨 결과인가요?
이제 더 이상 검지손가락 못 쓰는 거예요.
자, 최면 학습에 오신 걸 여러분 환영합니다.
밴드에 웃는데?
네. 일단은 지금 이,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깊게 최면에 빠져있는 상태예요.
주변 거려.
제가 아까 최면을 걸어놨거든요.
근데 지금 건드시면 안 돼요.
지금 최, 최면 상태에선 건드시면 안 돼요.
엄청난
제가 만져봐야 뭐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직접 해주세요.
제가 만져봐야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사람이 만졌을 때 그 반응이 정확하게 나. 어, 지금 보이시죠?
뭐야?
지금 보이시죠?
뭐야?
어, 보세요. 제가 만졌을 때, 제가 만졌을 때 아무 느낌이 없죠?
네. 네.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네.
아무나 만져보세요.
외부인.
아, 네, 거부하시는 거예요.
거부하는군요. 오!
아, 거부 반응이 일어났죠? 거부 반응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오!
자, 최면을 다른 방법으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더 깊숙이 잠, 잠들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아, 잘, 엉아야 일어나라.
엄마가
아, 일단, 아, 엉아님, 제가 재밌게 해줄게요.
재밌게 해줄게. 악몽을 꾸게 하는 거죠. 양 양으로.
엉아야 일어나라.